안녕하세요, 오토입니다. 그 영원한 불꽃 동지 탑에 있는 X를 쓰러뜨리라는 임무를 받았어요. 그래서 왜 가만히 있어. 자, 아유. 자, 불꽃 동지 탑에 있는 X를 쓰러뜨리라. 그래서 걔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화산지대를 다 뚫고 갔습니다. 이게 다 벽이에요. 높은 산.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뚫고 들어가서 엑슬까지 마주쳤는데 졌습니다. 엑슬이 전기패를 쓰더라고요. 그러니까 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 땅에 약해요. 땅에 약하고 이 물에는 굉장히 강한데 제가 이걸 반대로 보고 물로 잔뜩 열심히 준비를 했었다가 다시 보니까 땅이더라고요. 그래서 땅으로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. 이게 왜 이래? 자, 보시면 이렇게 처음엔 잘못 준비한 거, 그리고 준비 제대로 한 게 얘고요. 지금 제 거 보유패 보시면 다 땅에 사는, 얘는 이제 날아다녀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땅에 사는 애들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엑슬 잡으러 가겠습니다. 어디 갔어? 왜 자꾸 말 걸지? 네, 여러분, 이제 불꽃동지 탑으로 왔습니다. 우선은 제가 먹을 거 빠방하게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총, 활, 그리고 수류탄 이거 100개나 만들었어요. 혹시 몰라서 예전에 잘못 만들었던 유수도 갖고 왔고요. 그리고 부스트건, 처음 시작할 때 부스트건부터 들고 있어야 돼요. 내 펠한테 쏠 거니까. 그리고 장신구 보호해주고요. 아, 떨리네요. 이거 죽으면 진짜 몇 시간 준비했는데. 그리고 보유펠이 얘네들입니다. 타고서 싸울 건 아니고 각자 싸울 거예요. 땅 속성 있는 애들로 최대한 준비를 했어요. 아, 그러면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. 제발. 레벨도 한 2개 더 올려서 왔는데. 네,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걸 진짜 두 번째 보네요. 지난번에 얼마나 쫄리게 했는지. 전기 펠이죠. 자세도 똑같네. 우선 얘로. 갑자기 막 떨려요. 어떡해. 나 왜 이렇게 긴장되지? 오, 진짜 긴장되네. 이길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자, 피해 들어가고 있죠? 내가 이걸 100개나 만들었어. 오! 오, 오, 오. 그린모스 왜 벌써 피가 없지? 어? 왜 벌써 피가 없어? 도망가고요. 오! 아니, 왜 공격을 나만 해? 오, 막 불도 붙네? 큰일 났다. 생각보다 그린모스가 너무 못 싸워요. 내가 못 싸우는 건가? 오! 내가 못 싸우는 것 같은데? 헉? 오. 왜 자꾸. 그린모스 진짜 못 싸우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오, 잠깐만. 헉, 잠깐만, 잠깐만. 40개나 던졌어, 지금. 큰일 났다. 이겨야 되는데? 오. 사슴, 사슴 좀 싸워줘. 오, 또 나한테 온다. 도망가야 돼. 우와, 큰일 났다. 헉! 이길 수 있을까? 아, 이거 또 지면 나 준비를 어디까지 해야 돼? 아니, 왜 나만 보지, 얘? 사슴 왜 안 봐? 날 죽이면 끝나는 거라서 그런 거? 오, 와, 망했다. 아니, 사슴 너 그렇게 숨으면 안 돼. 지금 나 긴장해서 땀이 막 난단 말이야. 와, 씨, 큰일 났다, 진짜. 우와! 와! 나 폭탄 몇 개 썼지? 폭탄이 별로 안 좋은가? 그냥 내가 못하는 거겠지? 이기기 너무 힘들다. 와, 100개. 100개 <laughs> 썼는데. 100개는 쓴 거 같은데, 지금? 아니, 채가 400이나 있는데.
뭐가 문제일까? 내가 문제일까? 뭔가 기술들이 세지 않았었던 것 같아. 레벨 꽤 높은데 37이면 이 절대적인 공격이 약해서 그런가? 아, 왜 죽었을까? 부스트를 너무 많이 안 먹이고 가서 그런가? 음식은 많이 있네요. 그러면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. 이거 했는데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러면 한 번 더 도전해보겠습니다. 남은 재료 그냥 다 모아왔어요. 이거 안 되면 <laughs> 다시 준비해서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 가자. 또 보내. 너 잘한다. 채도 많고. 아, 나도 페레 타고 다녀야지 이게 더 좋은가? 페레 타고 다녀야 될까요? 그냥으로는 안 되나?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. 제발. 그러네. 날 공격하네, 제가. 오. 우와, 불무사. 헉, 멋있다. 오. 나는 도망가는 거에 집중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오. 와, 씨, 피했다. 대박. 사람을 공격해야. 불무사 마지막까지 싸워줘. 제발. 불무사 죽었죠? 아, 손에 힘이 떨어진다. 아, 나 맞았다.
또 죽었어. 총알 날리고 수류탄 날리고 너무 어렵네. 내 펠이 너무 약한가? 내가 약한가? 내가 약한 것 같아. 재료를 더 많이 모으고 애들 레벨을 쫙 올린 다음에 다시 공격하러 가겠습니다. 방패 바꿔주고요. 기가 방패. 글라이더도 새 걸로 바꿔줄 거고 옷도 바꿔줄 거고요. 내열 재련 만들 수 있죠? 만들고. 아, 금속 투구도 있었네. 아, 이렇게 좋은 거를 모르면 어쩔 수 없죠. <laughs> 자세히 안 본 내 탓이다. 기가 글라이더 만들면 되죠? 재련 주기가 부족하네. 약간 개구리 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도롱뇽 같기도 하고. 제가 하다 보니까 거점을 3개를 만들어야겠어요. 하나로는 이 재료 조달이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. 레벨업도 빨리 해야 되는데, 자, 싸우기 위해서 거점을 3개 만들겠습니다. 그럼 어디다 만들지를 봐야겠죠?